수학 2를 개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수학 2야. 어디 갔어? 수학 2에서 일단은 극한. 극한 문제에서 좌극한, 우극한 나올 거고, 요 문제들을 여러분 몇 근이 맞출 수 있지? 그러니까 극한은 별 문제가 안 될 거고, 아마도 0분의 0꼴에서는 뭐 문제가 될 수도 있어. 인수분해 잘 해주시고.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극한 값이 존재할 조건. 연속일 조건. 그 다음 하나 더. 미분계수가 존재할 조건. 미분 가능 조건. 요 세 가지 트리오로 기억하십시다. 극한값 존재할 조건은 뭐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 이지? 그지? 연속일 조건은 극한값 존재하고 함수값 존재해서 구들이 같다지. 실제 여러분이 쓸 때는 어떻게 했어? 좌극한 이꼴 우극한 이꼴 함수값. 문제를 내볼게. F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이라고 적혀있고 이 fx 자체가 이렇게 두 개 나눠져 있어. 뭐 하나는 x 플러스 3이고 하나는 3a 플러스 5야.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는 x가 1 미만이야. 근데 fx가 뭐라고 했어? 연속이라고 했지. 연속이면은 1에 의해서 지금 쪼개졌잖아, 식이. 1보다 작을 때는 3a 플러스 5고 1보다 클 때는 x 플러스 3이잖아. 그러니까 대입해서 같다고 뭐라고. 여기 식에다 1 대입하고 여기 식에 1 대입해서 같다라고 할 거지? 그치? 여기 식에 1 대입한 게 뭘 구한 거야? 함수값도 구한 거고 우극한도 구한 거잖아. 그렇잖아? 그치? 나 여기다 1 대입한 거는 1 대입할 게 없다 야. 그냥 3a 플러스 5네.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한 거 자체가 좌극한을 구한 거잖아. 구들이 같다라고 할 거지? 이게 바로 연속. 그 다음에 미분 가능 조건은 뭐야? 미분 가능 조건은 연속이고 일단 연속 기본값으로 깔고 그 다음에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같아야 돼. 또 이것도 쓸 줄 모르는 사람 되게 많거든? 선생님 식을 좀 바꿔볼게. 이게 딱 치보자. 미정계수 하나 더 넣어야 되겠지? AX 이렇게 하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연속 조건이니까 너네가 그럴 거잖아. 그러니까 다음 함수 fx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미분 가능하대. 그럼 여러분이 차근차근 써야 돼. 연속 조건 먼저 쓰면은 위에 거에 1 대입, 아래 거에 1 대입 같다라고 할 거지. 위에 거에 1 대입 해주면 1 플러스 a고 아래 거에 1 대입 해주면 2 빼기 b다.
연속 조건을 써도 뾰족하게 뭐가 나오지는 않지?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미분계수 존재하는 조건 써야 되겠지. 위에 거 미분해서 1 대입, 아래 거 미분해서 1 대입 하셔야 돼. 그러니까 마구잡이 하지 마시고 여러분 미분하십시다. 이렇게 2x 플러스 a라고 쓰시고 여기는 2라고 쓰시고 x가 1 이상, 여기는 x가 1 미만 이렇게 한 다음에 1 넣고 1 넣고 맞지? 여러분 이렇게 하는 방법 알지? 근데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단 말이야. Fx 요래 생겼는데 문제가 요래. 절대값 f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그 여러분 모든 식의 절대값 쓰면 된다. 어? 미분해도 절대값 쓰면 된다. 여기다가 1대1 아마 그럴 때는 두 개가 나왔을 거야. 얘가 끊어져 있는 게 여기도 절대값일 확률이 되게 높아. 혹은 얘가 마이너스 1과 1에서 불연속 끊어져 있는 식의 확률이 되게 높아. 이렇게 나왔겠지 그러면? 세 개가 나눠져 있는 거지. X가 마일보다 작을 때, x가 마일보다 크고 x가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개로. 그 다음에 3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c 이렇게 해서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래서 절대값을 쓰고 있더라도 너네가 식을 절대값으로 만들어서 그냥 그대로 절대값 f1? 응? 그러니까 너네가 1대입, 1대입, 1대입 했잖아? 그 절대값 쉬운 것끼리 같다 하시라고. 이해가십니까? 미분 똑같이 하시고요. 미분해서 절대값 같은 것끼리 같다 하시라고. 자, 그럼 그 다음 넘어가 볼게. 그 다음 단원이 이제 연속 다음이 미분계수와 도함수가 나오잖아. 근데 미분계수의 정의, 미분계수 정의 있지? 평균 변화율 의미 아니? 평균 변화율 b-a분의 fb-fa로 구하시면 되지, 평균 변화율은. 그지? 두 점 사이 평균 변화율 기울기지? 그다음 미분계수는 b-a분의 fb-fa에다가 limit를 붙여준 거지. B가 a로 갈 때. 이게 미분계수지. 낯설지? B 대신에 x로 쓰면 이제 익숙하다. B 대신에 x로 쓰면 익숙하다. B 대신에 x로 쓰면 익숙하다. 이게 바로 무엇이니? F'a지. 여러분 실제 문제에서 할 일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걸 f'x로 바라봐 주는 거지. 그지? f'a 여기선 1이겠지? 1, 1, 1, 1 이렇게. 그럼 실제 문제에서 여러분 어떻게 나와? 이렇게 나와. 그럼 이게 f'1이야? 아니지. 분모 인수분해 해야 되는 거 알지? 그래서 x 빼기 1 하고 fx 빼기 fa 인수분해서 놓고 limit 제발 좀 붙여주세요. X가 1로 갈 때, x가 1로 갈 때. 여기까지가 f'1이지. 여기는 뭐야? 2분의 1이겠지.
곱해주시면 되겠지? 미분계수 정의 그래서 하나만 더 적어볼게. 방금 했던 것도 정리해서 적어볼게. 자, 미분계수 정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뭐겠어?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야. 방금 대답 못하신 분들 이거 외워가야 돼. 두 번째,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 x 빼기 fa. 자, x 위에 x 있고 a 위에 a 있고 이 두 가지가 다 뭐다? f prime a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 f prime a가 그래프에서는 무슨 의미야? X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렇게 된다면은 x축이고 여기가 a라면 x는 a라는 점에서의 접선, 이 선의 기울기다. 알았어? f prime a가 의미하는 건 접선의 기울기다. 알았지? 자, 그래서 미분 계수 파트에서는 여기 이용하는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거 알지? 여기서 조금 어렵게 나온다면 여러분 0분의 0꼴 있잖아. 그러니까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가 0으로 간다. 그거 쓰는 거 알지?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가 0으로 간다. 그거 쓰는 거. 그 다음에 최근 잘 나온 것들이 곱의 미분을 잘 사용하거든? 그러니까 미정계수랑 함수 값 같은 거 좀 주고 너네한테 뭘 시키냐면은 fx 곱하기 gx 형태야. 그래서 얘를 미분해가지고 요 식을 hx라고 잠깐 놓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는 h prime 2를 구해 뭐 이렇게 하는 거지. 야, 그럼 h prime 2를 구한다는 건 너네가 이거를 곱의 미분을 하셔야 되잖아. 곱의 미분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f prime 2와 g prime 2만 필요한 게 아니야. F2, G2 다 필요하지. 맞지? 그지? 이런 형태들이 요즘 속속 등장하고 있지? 혹은 hx를 x의 제곱 플러스 2, 뭐 fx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 그래도 여러분은 곱의 미분 하셔야 되는 거 알지? 이런 것들은 그래도 할만할 거야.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미분계수는 이렇게 넘어갈 거고 도함수 활용 나오잖아. 그지? 도함수 활용해서 당연히 한 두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 도함수 활용에 뭐뭐 있어? 접방. 그 다음 증가감소. 그 다음 극대극소. 그 다음 그래프? 그래프 알아서 하시고 최최합시다. 최최. 그 다음 방부. 그 다음 속가. 속도, 가속도. 그 속도 가속도보다는 그 뒤에 나오는 정적분을 활용해서 속도와 거리가 훨씬 더 빈번하게 등장한다는 거 알고 있지? 일단 접선의 방정식 형태를 아예 외워버리자고 했지? 그러니까 x는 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y 빼기 y1은 m이지. 이게 m x 빼기 x1 이렇게 되겠지? Y 빼기 y1은 m이지. 이게 기울기지? X 빼기 x1 이거 이항해가지고 외워도 괜찮지? 플러스 fa. 이게 접방. 접방 구조 자체가 1, 2, 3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어. 접방은 처음에는 아주 포멀하게 점이 주어진 경우 감사하지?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이것도 감사하지? 자, 기울기가 주어졌다고 해도 여러분은 접점의 좌표를 t로 잡아야 돼. 알고 있지? 접점이 안 나왔잖아. 그럼 무조건 접점 좌표를 t, ft로 놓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야? 알아. 알아, 알아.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지. 곡밖 한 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T, ft를 놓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기울기는 f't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접박 만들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 곡선 밖 한 점은 숫자였을 거 아니야. 그 숫자를 집어넣어주면 t에 관한 방정식이 나오니까 그 방정식 풀어서 t값을 구해야지. 그 t값이 뭔데? 접점의 x좌표지. 여기 순서라는 거 알았지? 요거 빈발하게 잘 등장하지? 나온 다음에 요게 나올 확률이 좀 있지? 자, 그 다음에 증가감소. 증가함수에서 기억할 공식은 뭐밖에 없어? 너무 빨리 넘어갔어? 빨리 따라와. 증가감소에서 기억할 공식은 f'a가 0 이상이다. 그럼 뭐다? 증가 상태다. 반대로 해볼까? 어떤 함수가 증가 상태다. 그럼 뭐 쓴다? f'a가 0 이상이다. A가 특정되어서 여러분이 좀 보기가 싫다면 f'x라고 해도 상관없어. f'x가 0 이상이다. 감소 상태다. 그럼 뭐다? f'x가 0 이하다를 쓰시면 돼. 그 다음에 극대극소. 극값일 때는 여러분 미분해가지고 는 0 잡아가지고 그때 x가 구하지. 그치? 극값은 무조건 미분한 게 0이다라고 잡아. 여지는 있지만 여러분 수능 문제는 여지가 없어. 극값은 무조건 미분해서 0이다라고 잡고 그때 x좌표를 구해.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최대 최소는 반드시 그 닫힌 구간 나오지. 1부터 3까지. 그러면 여러분 식 미분해가지고 극대극소 언젠지 알아내. 알아내. 근데 뭐 0이랑 뭐 2야. 그 다음에 1부터 3까지니까 여기 구간 표시 1부터 3까지 여기만 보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구간 이하 끝값과 극대극소 할 건데 세 개만 찾으면 돼. 최소값은 정해져 있지. 2일 때 함수값이 최소값이겠지? 최대값은 둘 중에 하나겠지. 둘 다 구해서 더 큰 거 찾으면 되겠지. 이렇게 하는 게 최대 최소. 그 다음에 방정식 부등식. 정말 너무 잘 나오지? 그치? 3차 방정식이야. 이 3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식은 나올 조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항하고 여기를 fx 잡고 그 다음은 미분하고. 미분 왜 하는데? 목적은 그래프 그리려고. 얘 그래프를 어쨌든 잘 그리면 돼. 극대값 찾고 극대값이 마이너스 1,5였다고 칩시다. 극소값 1, 마이너스 1이라고 칩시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 그래서 그 다음은 그래프를 잘 그린 다음에 그 다음은 얘 이항했을 때 얘가 는 a였을 거잖아. y는 a. 짝대기 그었을 때 교점이 곧 해잖아. 교점 두 개는 지금 보다시피 5 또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이해갑니까? 이게 바로 방정식에서. 그러니까 여기 무조건 미분하다 생각하지 말고 목적성이 있어. 뭐 하려고? 미분하려고. 아니, 그래프 그리려고. 그래프 그리려고 얘 미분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부등식은 어떻게 하지? 부등식이 똑같아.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단 항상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범위에서 다음 3차 함수 y값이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여러분 어떤 거 그려야 되지? 이 범위에서 얘의 최소값을 찾아. 이항하지 말고. 이 범위에서 얘의 최소값 찾아. 어떻게 찾아? 미분해가지고 찾아. 미분하면 여러분 극대극소 찾잖아. 이렇게 해서 극대값이 마이너스 1이고 극소값이 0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1이라고 할까? 그래, 좀 보기 좋네. 1 이렇게. 그럼 구간이 0 이상이니까 0 여기 있고 0 이상 여기 범위잖아. 그러니까 x가 0보다 큰 범위, 요 색칠한 범위에서의 최소값만 찾으라고 했지. 그치? 최소값 얘만 챙기면 된다고 했지. 이 최소값이 1일 때 함수값이 0 이상이다만 챙기면 된다는 말씀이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 주어진 구간에서 요 함수의 최소값만 찾아. 걔만 0 이상이다 걸면 돼. 이게 부등식 문제야. 알았어? 그 다음에 속도 가속도는 도함수 활용이랑 같이 엮어서 하자. 그러니까 속도 가속도에서는 위치가 나올 수 있고 위치식이 x는 하고 나오겠지. t가 하나씩 뭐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5 뭐 이런 식으로. 그치? 근데 이걸 미분하면 뭐가 되지? 미분하면 속도가 되지. 이렇게. 또 미분하면 뭐가 되지? 가속도가 되지. 이렇게. 맞지? 이런 수순을 간다는 거 알고 있고 여기에 사용되는 어떤 물리적인 개념. 최고 높이에 있다. 최고 높이. 무슨 뜻? 운동 방향 바꿀 때 똑같은 뜻. 그렇잖아. 올라갔다가 내려가니까 운동 방향 바꾸잖아. 맞지? 그러면 최고 높이다. 그러면 뭐가 0이다? 그렇지. 속도가 0이다. 땅에 떨어질 때 뭐야? 속도가 0? 웃기지 마. 땅에 떨어지면은 속도 엄청 커. 뭐가요? 위치가요. 기억해, 제발. 땅에 떨어진다. 위치가 0인 거야. 위치 0. 자, 이보다는 수능 문제에서 빈번하게 등장하는 거는 연직위로 던져올린 물체보다는 두 물체가 막 나와. 두 물체 P가 Q가 있는데 그 두 물체가 운동 방향 반대래. 여러분, 운동 방향 결정하는 건 누구의 부호? 위치의 부호일까? 방향인데? 얘는 앞으로 얘는 뒤로? 운동 방향 결정하는 건 속도의 부호야. 그러니까 운동 방향의 반대다라는 거는 둘의 속도 VP와 VQ의 부호가 반대니까 잘 봐. 곱한 게 0보다 작다라고 걸어야 돼.
알았어? 둘의 속도가 반대니까, 부호가 반대니까. 자, 그 다음에 둘의 속도가 반대일 때, 그러니까 속도가 반대 방향 움직일 때, 뭐 최대 거리라든지 아니면은 두 점 사이 중점이라든지 이런 말 나왔다고 쳐보자. 두 점 사이의 중점? 뭐야 이거? 속도야? 위치지. P의 위치와 Q의 위치의 중점 구하라는 거지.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뭐야, 운동방향 반대일 때, 그 다음 그때 그 순간에 예를 들어서 P점과 Q점의 거리, P점과 Q점 사이 거리, 그럼 뭐야 이거? 위치의 차지. 맞잖아. Q점이 더 뒤에 있으면 Q점 위치 빼기 P점 위치. 위치의 차가 거리야. 이렇게 생각을 돌려야 돼. 물어보는 게 뭐냐에 따라서. 알았지? 여기서도 충분히 등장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이다? 정적활이 나오는 거. 정리합니다 또. 자, 속도 미분하면은 가속도지. 그치? 가속도는 근데 거기 단어 나오지 않지. 미분이라고 적을게. 그다음 위치를 미분한 게 속도이지. 맞지? 근데 거꾸로 가면은 위치야? 그러니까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맞아? 아니지. 정확하지 않지. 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나온다? 위치 변화량이 나온다. 그 다음에 누구를 적분해야 위치가 나오냐? 아니요, 속도 적분하는 거 맞아 얘들아. 적분하면 뭘 더해야 돼? 처음 위치까지 더해줘야 위치가 나오는 거야. 처음 위치 반드시 더해야 돼. 보통 문제에서는 원점에서 출발하여 이런 표현들이 있어. 그럼 원점에서 출발하니까 처음 위치가 0이라는 소리지. 그럼 더할 필요가 없잖아. 맞지? 그래서 여러분이 날로 먹는 거지 그때는. 신경 안 썼는데 어떻게 엉겹결에 맞은 거지? 그렇지만 매번 그럴 순 없어. 그러니까 꼭 챙겨. 알았어? 가린다. 위치가 뭐라고? 속도 적분한 거에다가 처음 위치 더하라고. 알았지? 그럼 이동거리는 여러분 잘 기억하더라고. 이동거리 어떻게 구한다? 속도를 절대값 씌워서 적분한다. 속도 그래프가 이렇게 막 이렇게 등장할 때가 있어. 여기는 T축 이렇게 있고 1초, 여기 2초, 여기 3초. 여기는 속도. 그러면 이동거리가 무슨 의미인지 알려줄게. 이동거리라는 건 속도를 절대값이 적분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넓이를 구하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X축 아래, 그러니까 T축 아래에 있으면 적분값은 음수지. 그런데 절대값 씌우게 된다면 얘들이 위로 올라올 거잖아. 적분하면 양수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굳이 올라오게 절대값 씌우지 말고 넓이를 오롯이 구한다고 생각하자고. 자, 여기서 질문이야. 잘 들어. 그래프 잘 봐야 돼. 여기 넓이를 구했더니만 뭐 3이라고 칩시다. 여기 넓이를 구했더니만 뭐 5라고 칩시다. 자, 잘 대답해봐. 0초부터 3초까지 얘가 움직인 거리는 더해야 되겠지? 3 플러스 5지? 이게 움직임 거리야. 알았지? 이동거리. 자, 0초부터 3초까지 얘의 위치 변화량은 위치 변화량 그냥 적분하는 거지. 넓이를 감안하는 게 아니야. X축 아래에 있으면은 그 넓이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 적분값이잖아. 그러니까 3 플러스 마이너스 5. 요게 바로 위치 변화량이 되겠지. 이해가십니까? 이런 그래프로 나올 수도 있고 당연히 이런 그래프와 함께 뭘 구하라 할 수도 있지만 진위판단, 기역, 니은, 디귿 문제일 수도 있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 중에 이 셋 중에 가장 빈번한 게 누군지 아니? 물어본 질문 중에 얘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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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거리. 우리 지금 속가 부분은 정적활까지 간 거야. 자, 그럼 이제 도활 마무리 짓고 적분. 적분 모르는 사람 없어. 맞지? 적분 모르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fx가 있는데 얘를 적분해 주면은 large fx라고 하고 적분상수 c 붙는 거 알고, 그치? 적분상수 c 붙어서 문제 푸는 게 우리 단답형의 첫 번째, 두 번째 문제 나오잖아, 왜? 그치? 자, 그 다음에 정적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아, 0부터 x까지 ft dt 있지? 요런 식의 표현. 요거를 미분해주면 뭐가 나오지? 뭐야? Fx 나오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있잖아. 적분했다가 다시 미분한 거잖아. 맞잖아. 적분했다가 다시 미분하니까 얘가 나오는 거 맞잖아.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 녀석을 적분했다가 미분했는데 왜 ft가 안 나오고 fx 나오냐고. 대답할 수 있어? 이게 대입되었다라고 생각하라고 했지. 근데 그 말이 맞지. 빠르게 증명할게. 정말 적분을 해. 그럼 large ft가 될 거고 구간은 0부터 x까지가 될 거니까 구간 대입해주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0일 텐데 여러분 여기 상수항으로 보이지? 상수항이야. 자, 근데 그 상태에서 내가 앞에다가 x에 관해서 미분할게. 사라지겠지? 상수항이니까. 그러면 얘를 미분하는 건 small fx 맞잖아. 이해가지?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식의 표현에 나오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아예 선생님이 스텝 1, 스텝 2를 줬지. 요런 아이가 등장하고 있다. 앞에 건 뭔지 몰라. 그치? 요런 아이가 문제 등장했어. 그럼 여러분 스텝 1은 뭐다? 양변 미분을 하셔라. 미분 잘해. 그다음 두 번째 기억할 수 있어. X에 뭘 대입해야 돼? 맞아. 0을 대입해야 돼. 여기서. 만약에 다른 숫자야. 그러면 a를 대입해야 돼. 그러면 적분 구간이 같게 되어서 얘들은 0이 돼. 그치? 그렇게 만들어야 돼. X자리에 a를 대입해야 돼. 이게 두 번째 스텝이야. 이해가십니까? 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정적분에서 우리가 한번 따질 게 있는데 정적분의 성질?
이게 모의고사 나온다라기보다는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1부터 1까지 내가 얘를 적분해. 그럼 뭐가 되지? 그지? 0이지. 만약에 1부터 3까지 얘를 적분해. 적분한다고 쳐. 그게 3부터 1까지 적분하는 거랑 같아? 다르지? 마이너스 붙는다는 거 알지? 적분 구간 바꾸면 마이너스 붙는다. 어, 이해가지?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였고 세 번째. integral 1부터 2까지 fx랑 적분했고 그 다음 더하기 1부터 2까지 gx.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식인데 구간이 똑같은 거야. 그러면 구간 한꺼번에 쓸 수 있지. 맞잖아. fx 플러스 gx 한 다음에 적분할 수 있지. 그치? 그 다음에 구간 이어 달리기 아니. 구간 이어 달리기. 1부터 2까지 fx 더하기 2부터 3까지 fx. 그러면 구간이 윗끝과 아래끝이 탁 맞떨어져가지고 아하, 1부터 3까지 fx dx 구간 연결되는 거 이거 아시고, 그 다음에 우함수 기함수 정적분 아니? 우함수 기함수. 우함수는 우 글자가 y축 대칭이잖아. 그래서 우함수는 y축 대칭인 함수가 우함수고 다항함수에서는 짝수 차수만 있는 거, 이런 애들만 있는 거, 이런 애들만 있는 거, 이런 애들만 있는 거, 이런 게 우함수야. 우함수는 구간이 절대값이 이렇게 같잖아? 근데 여기 우함수가 들어있잖아? 적분하게 되면은 0부터로 바꾸고 두 배 해줘. 알았지? 식을 똑같이. 기함수는 원점 대칭인 함수를 기함수라고 부르고 차수가 홀수 차수밖에 안 들어있는 거야. 알지? 걔들은 적분 구간 자체가 절대값 같고 숫자가 달라, 부호가 달라 그랬을 때 얘를 기함수를 적분하게 되면 뭐가 되지? 0이 되지. 섞여 있을 때는 잘라내줘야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의 3승 플러스 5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적분하라고 했어. 여러분 내 우함수 기함수 보여? 기함수지? 우함수지? 기함수지? 우함수지? 기는 버려! 버려! 우만 남겨. 그 다음 어떻게? 0부터로 고치고 두 배 해주시고, 자, 우함수만 남겨. 이것만 적분 잘 하시면 돼. 숫자 잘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기함수 정적분이라는 게 있잖아. 여러분 주기함수 알아볼 수 있니? Fx 플러스 2는 fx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시킨대. 그럼 보통 주기를 2로 볼 수 있지. 2가 아닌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2야. 여러분 그렇게 기억하자. 주기가 2야. 근데 이제 한 주기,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1부터 x가 1에서 fx 식을 줘. Fx가 있잖아. X의 제곱 마이너스 2x야 라고 줘. 그 다음에 물어본 건 이거야. 그럼 있잖아. 1부터 11까지 얘를 적분해봐. 요래. 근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밖에 안 줬는데 내가 어떻게 11까지 무슨 재주로 적분을 해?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아니, 할 수 있어, 여러분. 할 수 있지. 왜 없어? 있지. 주기함수니까 두 칸짜리 주기를 갖고 있잖아. 그럼 여러분이 여기 함수 식이 있긴 한데 마음대로 합시다, 일단. 자, 두 칸이지. 이런 그림이라고 생각합시다. 이게 반복, 반복, 반복. 지금 몇 주기 그렸어? 네 주기 그렸지. 1이면 여기는 2 추가니까 3이지. 여기는 2 추가니까 5지. 여기는 2 추가니까 7이지. 아, 조금 더 그려야겠다. 그치? 여기는 2 추가니까 9지. 여기는 2 추가니까 11이지. 지금 1부터 11까지는 몇 주기 들어있어? 1부터 11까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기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다섯 주기, 네, 한 주기 적분만 잘해서 다섯 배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선생님 너무 딱 떨어지게 문제를 했다. 그러면 한 주기 적분값은 마일부터 1까지가 식이 이미 있으니까 이 마 이렇게 마일부터 1까지 여기 식, 주어진 식 적분하시고 다섯 배 해주시면 되겠네. 짜투리 남을 때가 있지 않을까? 짜투리 남을 때를 한번 해보자. 2부터 11까지 적분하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부터니까 아니 이거 어떡하냐? 하나, 둘, 셋, 네 주기밖에 안 되잖아. 그지? 한 주기 적분하시고 네 배를 일단 하셔. 그 여기 짜투리 어떻게 해? 2부터 3까지 얘를 적분해? 안 돼. 이 함수는 마일부터 1까지만 지금 존재하는 함수야. 그러니까 제발 어떤 한 주기의 그림에서 그 딱 중간부터 끝까지 2부터 3까지라는 거는 여기 범위에서 0부터 1까지와 모양새가 같아. 그잖아. 다시 2부터 3까지 적분값은 0부터 1까지 적분값하고 같아. 그래서 우리는 0부터 1까지 이 함수를 적분해 주시고 따로 더해 주시고 요거는 4배 해주면 된다. 이게 주기함수 적분법이야. 정적분 여기가 전부야, 얘들아. 정적분은. 이제 정적활 들어가겠지. 정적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 알지? 정적활에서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뭐야? 정적분의 활용해서? 없어? <laughs> 아, 있어. 어? 잘 생각해봐. 넓이밖에 안 할 거야. 왜냐면 속도 아까 했잖아. 넓이. 정적분 활용해서 중요한 거. 뭐겠어? 공식 몇 개 있긴 한데 적분값이 뭐다? 기억할 수 있어. 함수값의 총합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길이 있을 때 이게 함수가 fx지. 응, 그지? 그러니까 0, 1, 2야. 근데 여기 넓이가 3이고 여기 넓이가 5야. 야, 그러면 얘들아 0부터 1까지 적분하게 되면 3이 나오는 거야? 맞지. 그치? 근데 1부터 2까지 적분하게 되면 5가 나오는 거야? 아니라고 했지. X축 아래에 있으면은 함수값의 총합이 5긴 한데 마이너스 5라고. 마이너스 5. 그러니까 내가 그냥 확 막 적분한다. 0부터 2까지 적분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 3이랑 마 5가 서로 더해지는데 그 절대값들이 상쇄가 되겠지. 계산할 때. 부호가 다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주 쓰이는 문제 중에 하나가 넓이 같을 때지? 넓이 같을 때. 그러면 여기 중간좌표 필요하다, 안 하다? 안 하다. 여기 A부터 B까지 막적분, A부터 B까지 여기 fx식을 적분을 막적분한 게 0이다를 쓰시라고. 이해가지? 요거 너무 기억할 것 같아. 여러분 최근에 2월 모평에서도 4월 모의고사 준비할 때도 했으니까 여기 넓이 같다 그러면 막적분한 게 0이다 쓰시라고. 그 다음에 또 있지. 2차 함수에서 2차 함수랑 x축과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할 때 공식 있잖아. 6분의 6분의 하면 다 끝났어 이제. 6분의 알파랑 베타랑 할 수 있어. 해야 돼. 절대값 A 하시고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하시고. 자, 외웠어 이제. 외웠지? 그러면 이 2차랑 x축과의 넓이에만 쓰냐? 아니라고 했지. 2차랑 2차랑 둘러싸인 거 쓸 때도 2차랑 1차랑 둘러싸인 거 쓸 때도 교점 좌표가 알파 베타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공식 꼭 반드시 이번에 나왔는데 틀리면 죽는다. 6분의야. 알았지? 베타 빼기 알파 세제곱 2차인데 넓이 구하래. 그러면 이 공식 쓰도록 해. 2차인데 넓이 구하랬는데 약간 여지가 있긴 하네. 2차인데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2차인데 1차랑 둘러싸인 부분, 2차인데 2차로 둘러싸인 부분이야. 기억할 수 있겠지? 응. 공식 여기까지. 자, 똑같은 문제 한번 볼게. 보통 이거 말고 이제 넓이 구할 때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하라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지? 여기 지금 내가 점선으로 표시한 거가 fx, 아래에 있는 실선이 gx야. 근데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 제일 먼저 할 일은 교점을 구해야지. 그래서 fx equal gx로 놔야 되겠지. 그래서 x축이 딱 있으면은 교점을 구해서 알파랑 베타로 잡는 거지. 여기를 풀게 된다면 아마도 뭐 다항식을 풀게 되겠지. 그러니까 다항 방정식, 3차 방정식 혹은 2차 방정식 풀 거야. 그래서 교점을 구해. 그게 바로 우리가 적분할 값의 어떤 구간일 거니까. 그 다음 두 번째는 integral 이제 a부터 b까지, 알파부터 베타까지 위에 식 빼기 아래 식 해주면 되지. 그렇게 하면 넓이 나오는 거지. 원래 이게 포말한 넓이 구하는 방법이야. 이렇게까지 해서 정적분 활용까지. 한 번만 더 볼게요, 여러분.